자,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이분의 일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하고 세 개의 조건이 주어졌잖아요. 그죠? 자, 어, 모든 항이 음, 자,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다. 이것도 조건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건, 이 조건. 결국 이게 조건이 몇 개가 주어졌는데, 이러한 문제는 이제 이 가나 다, 이 부분보다는 요 나의 부분, 특히 무한대로 가는 극한에서 먼저 식을 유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자, 나에서부터 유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아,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인데, 우리가 극한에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하나의 예를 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엑스 제곱분의 비엑스 제곱이다. 이럴 적에는 최고, 여 뒤에 뭐, 그 뭐 m, m이 있고 여기에 뭐 엠엑스 마이너스 n이 있고 여기 플러스 큐엑스 플러스 r이 있다 하더라도 요거는 분모의 아, 아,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를 하면 되죠. a분의 b 이렇게. 뒤에 건 우리가 알 필요가 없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문제는 에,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이거 지우고 해야 되겠네요. 음, 요것이 지금 limit x가 이분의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하고 같다라고 그랬네요. 그죠? 그러면 이 값을 우리가 일단 어, a라고 가정을 하시자고요. 그러면 자, 에프엑스를 일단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에프엑스를 유추를 해볼게요. 그러면 밑에가 x제곱이고 지금 유한값이 a니까 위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은 어떠한 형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a, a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게 돼야 되겠죠. 이거 그냥 하나의 식으로 보세요. 그러니까 요게, 요 부분이 에이엑스 제곱이 돼야 약분하면, 저기 최고차항 일분의 a니까 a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일 차항 피엑스 플러스 씨까지 놓겠습니다. 그러면 어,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단 이엑스, 아, 이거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이죠. 세제곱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아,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자, 에프엑스를 이와 같이 유추를 했어요. 이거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대입하게 되면 이, 이게 날아가죠. 그죠? 최고차항이 요게 되니까, 어, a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프엑스에서 두 번째 조건 에프영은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c가 필요가 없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일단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어, 여기까지 했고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어, 그 다음 이제 에프 이분의 일의 최대값이니까 결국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는 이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조건 다 써먹었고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이고 아직 써먹을 때 안 됐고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F에서 증가하니까 계속 이렇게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에프 다시 엑스는 육 엑스 제곱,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것이 계속 증가가 되려면 이거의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판별식 짝수 공식 사분의 d를 쓰게 되면 사분의 d를 쓰면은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육 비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자, 조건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에프 이분의 일의 최대값이니까, 자, F, 에프엑스가 요거였나요? 그럼 여기에다가 붉은색으로 해서 여기에 에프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집어넣는다고 치면 에프 이분의 이, 에프 이분의 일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일 집어넣으니까 팔분의 일에 이 곱하니까 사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나요? 사분의 일 A, 그 다음에 이분의 일 B. 자, 여기에 지금 우리가 앞에서 요거를 A로 간주했잖아요. 그죠? 이분의 일 집어넣은 거에서 이분의 일로 가니까 뭐 분모가 영 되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것의 값이 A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더 정리해보면 이거 이항시키면 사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아니, 맞나요? 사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비는 사분의 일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사를 다 곱하면 식에다가 여기다가 곱하기 사를 전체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이비인가요? 이비는 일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어, 에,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뭐죠? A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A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서 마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 이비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세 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곱하기 하니까 육 비는 구 에이 삼 마이너스 삼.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 제곱하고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가로쳐가지고 집어넣어서 근데 선생님이 전개를 해버렸어요. 이것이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안 되면 a를 구해서 a는 그 이걸 이 차 방정식으로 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구, 구, 팔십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십구죠. 자, 영보다 작은 거니까 두 근, 근 사이에 오게 됐죠. A는 어떻게 됩니까? 부등호니까 이분의 구 마이너스 루트 육십구. 이쪽은 이분의 구 플러스 루트 육십구. 자, 붉은색으로 다시 한 다음에 아, 육십구가 팔, 팔이 육십사, 구, 구, 그러니까 팔 점 한, 팔 점 이 정도로 할까요? 그럼 이분의 어떻게 되나요? 영 점 팔. 그러니까 이거 팔, 팔이 육십사보단 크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A는 여기는 이분의 팔 점 이니까 그럼 십칠 점 이. 그러면 영 점 사보다 크니까 A는 어떻게 되겠어요? 일 이상. 이거는 뭐야? 십칠, 십칠이었나요? 나누면, 어, 십칠 점 이를, 아, 산수가 안 되네. 이로 나누면 이, 팔, 이, 십육, 십이, 이, 육, 팔 점 육 되니까 팔이 되겠네. 팔 점 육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A의 최대값은 이거의 값은 팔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시겠죠? 음.